어, 순간 긴장했네. <laughs> 자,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저그 박재혁 선수 한 시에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일곱 시에 프로토스 윤수웅 선수입니다. 선수는 일단 오버를 대각 서치로 갑니다. 자, 방어 효과. 그리고 박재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삼 킬이 있기 때문에 윤수웅 선수는 대각인 것을 확인하고 zealot을 보내면서 어, 최대한 부유하게 넥서스를 가져가는 판단. 대각이어서 zealot 오는 게 좀 느리다는 거. 상대가 대각이라서 zealot을 또 따라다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윤수웅도 이러면 이제 수비적으로 가야 돼요. 이게 지금 발업만 찍고 뺀 것도 눈으로 확인했거든요. 자, 수비적으로 가야죠. 이거 뭐 게이트 깬다든지 포지 깨는 플레이가 또 가능해서, 자, 난입. 어, 이거 저글링이 너무 잘 싸웠어요. 두 번째 zealot 빨리 나와줘야 됩니다. 이거 윤수웅 위기입니다. pylon 깨지면 이거 photo cannon, 아, 이거 unbound 걸려. 자, unbound 걸렸을 겁니다, 이거. 어, 자, 박재혁 선수도. 그리고 추가적인 photo cannon 하나가 필요합니다. 윤수. 아, 저글링 계속 뛰죠. 이거 photo cannon 지어야 돼요. 자, cybernetic 빠릅니다만은 정면을 아래쪽에서 저글링 올라오면서 경기를, 자, probe가 아무리 잘 싸우더라도 물량에는 장사가 없어요. 아, 마무리되네요. 지지 나오면서 첫 번째 경기 박재혁 선수가 가져갑니다. 네, 자, 김지성, 박재혁, 트랜지스터입니다. 현재 일 킬 기록하면서 종최전 자격권을 획득한 박재혁 선수입니다. 위치는 한시입니다. 맵은 네오 트랜지스터입니다. 지금 이제 또, 자, 일단은 저도 이 맵에 대해서 조금 미리 분석을 나름 해보려고 이렇게 했었는데, 자, 일단은 십이 드론까지 생산을 하면서 spawning pool과 가스를 올립니다. 이거는 오삼공 mutalisk를 사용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입장에서는 좀 더 재밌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변태스러운 맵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저는. 일단 입구를 막으면서 팩토리 출발. 이게 hatchery의 에이치피, 어, 완성되고 있는 에이치피를 확인한다면 또 드릴 게 없으니까 포트를 건설하고 있습니다. 테란 일, 이등 하던 그런 선수였습니다. 눈으로 직접 확인했고요. 김지성 선수가 그 타이밍을 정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엠베와, 자, 이거, 자, 어, 자, 이러면 이거 있어요. 네, 아직 확정은 아닌데 자, 하고 있습니다. 자, 터렛 타이밍 중요합니다. 김지성. 자, 조금은 느렸어요. 이게 마린 숫자가 줄거나 터렛이 완성이 안 되면은 굉장히 피해를 많이 볼 수가 있어서 터렛 이어지게 하면서 어쨌든 초반을 좀 벗어나야 되는, 초반에 압박을 좀 벗어나야 되는 상황에 김지성인데, 자, 레이스 한기가 잡아주네요. 그래도 안 그래도 가난한 상태의 저그기 때문에 네, 이제 나왔네요. 조합의 병력과 그리고 방어타워의 병력 가지고 수비를 가하면서 이 이후에는 마찬가지로 좋은 조합과 함께 물량을 좀 뽑아낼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원원원 빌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뮤탈리스크도 한 여덟 마리 정도밖에 찍지를 않았죠. 예, 다수를 찍은 게 아니라 계속해서 주도권만 잡으면서, 자, 이거 자, 발키리, 자, 요런 거 좋네요. 네, 좀 뭐 큰 피해를 줄 수 있지는 않지만 일 못하게 하는 거, 그리고 드론 찍는 거 다 봤고요. hatchery 늘어나 있는 거 다 봤고요. 야, 삼 킬. 뮤탈리스크의 움직임을 뒤로 물러나게끔 한 것도 역시나 김지성 선수가 기분 좋은 준비, 그리고 럴커까지 준비를 한다면 럴커가 burrow 됐을 때는 공격되는 타이밍이 또 delay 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타이밍이 늦어지는 테란 같은 경우에는 뒷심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눈으로 직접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한 명 거, 아, 스탑 건 아니네요. 저 메딕 어디 가나요? 안 돼요. 그래도 같이 다녀야죠. 예, 메딕이 마린하고 같이 다녀야 됩니다. 병력 싸움하는 데 있어서는 압박이 없어요. 그렇다면 소모전 양상에서 아! 어우, 예. 빠르게 넘어가 줄 필요가 있어요. 병력들을 센터 쪽에 않았을까 싶은데, 자, dropship 병력이 굉장히 많아서, 자, 이거 갑니다. 박재혁 선수. 아, dropship 끊는 거 예술이고요. 자, vessel까지 압승 박재혁. 역시나 선배 게이머의 지지 박재혁 선수. 크로토스 팀이 나와야 되고요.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열, 어, 한 시에 위치해 있네요. 한 시 박재혁 선수입니다. 열한 시가 변현제 선수입니다. 변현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명단에 들어있을 때 보통 이런 말을 했었죠. 변현제가 챌린지에 나온다고? 벨붕 아니야? 하지만 변현제 선수 제 기억으로 두 번 나와서 영승 이 패인 걸로 알아요. 챌린지에서. 이게 특별하게 챌린지 종족 최강전에서 잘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일단 다 아시는 이경민 선수. 거의 끝판왕. 그리고 두 번째 김성대 선수. 나오면 웬만하면 all kill. 한두열. 웬만하면 어 올라가는. 그럼 장윤철도 나왔었는데 장윤철은 뭐 백 퍼센트 확률이었고요. 말하기 좀 민망한 수준의 실력이기 때문에 장윤철은 제외하고, 생각보다 못하는 선수가 있어요. 어, 이 선수가 나왔으면 올라가겠다 했는데 못하는 선수. 유영진.
유영진 선수를 굉장히 잘하는 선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못 올라가. all kill 할 것 같은데 생각보다 all kill 못했던 선수 조기석. 어떻게 올라갔는지 모르겠는데 한 번 올라갔던 선수는 임학수. 다 킬을 해가지고 한 번 올라간 적이 있었거든요, 종최전에. 그 이후에 지금 한 일 승 십오 패 정도 했을 거예요. 십이 합을 확인했기 때문에 포토러시를 한번 할까 이렇게 고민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드론이 안 나오면 어, 포토러시를 하고 기분이 좋지 않더라도 따라가자라고 생각하는 것 같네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저글링이 몇 기 나오는지 이런 것도 봐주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 이렇게 보셔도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이 유로파 리그에도 맨유도 가는 사이버네스코 올려주고 있는 변현제 선수. 아직까지 초반이니까 좀 무난하게 경기가 흘러가다 보니 굉장히 정석적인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박재혁 선수 하면은 어, 공격적인 플레이 이런 거에 좀 눈이 가는데, spire 이후에 아마 추가적인 hatchery를 네다섯 개 정도 짓고 그런 무난한 플레이를 지금 좀 생각하는 것 같기도 한데 아니네요. 저글링 찍은 것 같거든요. 아니네요. 예, 무난한 거 맞네요. 예, 네 번째 hatchery 찍고요. 드론 생산하면서 바로 뗀 저글링으로는, 그래서 all kill하고 팀이 이겼을 경우에는 십만 원입니다. 위한 어, 어떤 병력의 그 움직임을, 심시티를 가져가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 박재혁 선수고요. 자, 일단은 변현제 선수는 굉장히 빠른 시기에 Templar Archive를 올렸습니다. 이 플레이가 성공을 하려면 가장 큰 핵심은 corsair입니다. 자, 근데 zealot! 자, sunken 타이밍이 조금 늦었어요. 아주 조금 늦었는데 일단은 이걸로 푸시를 한번 주고 있는, 자, 일단 sunken 깼습니다. 이게 sunken 깨고 빠르게 다크거든요. 이 다크는 뭐냐면 묻지마 다크예요. 자, 아, corsair 안 찍네요. corsair 안 찍고 빠른 다크 이후에 지금 sunken이 없거든요, 정면 쪽에. 이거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일 본진, 아, overlord 있어요. 뭐야? 박재혁 선수 마치 너 이런 거 할 거라는 걸 알고 하는 듯이 있는데, 자, 일 킬. 아마 오버속업이 이제 곧 될 거예요. 이러면은 변현제 선수는 야, 수비적으로 가네요. 야! 드론 육 킬. 네, 오버속업 됐죠. 자, 일단 잡았고요. 자, corsair 공업 완료됐습니다. 자, 스탑 럴커예요. 야, 스탑 럴커예요. 이거 박재혁 선수도, 박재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변현제가 lurker를 못 봤어요. 이러면 셔틀 플레이를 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요. 이 변현제 선수의 정면 쪽을 조이기 시작합니다. 자, 스톰 통해서 templar. 어, 많이 잡았어요. 안 찔리겠는데요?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이 병력의 조합이 갖춰졌기 때문에 이제 나가면서 열두 시 먹는 혹은 아홉 시를 먹는 수 있고요. 지금 어 이거 위기인 게 빠졌죠? lurker 빠진 거 눈으로 봤습니다. 자, 방금 세 시를 올라갔을 때도 위험해질 뻔했는데 어, 자, 오히려 주병력이 빠졌으니까 지금 시선이 여기에 끌려 있어가지고 정면으로 그냥 달려갑니다.
자, 아홉 시에 포토 캐논 공사 중 한번 찢어주고 있는 변현제입니다. 자, psionic storm은 자, 일단 잘 들어갔어요. 대박으로 들어갔습니다. 한방. 자, 그러나 박재혁 선수의 병력이 사실 너무 좀 초라해 보이기는, 아, 너무 어지럽다고 죄송합니다. 초라해 보이네요. 아, 이렇게 되면은 박재혁 선수가 이 주병력 가지고 상대의 앞마당 쪽을 좁혀보려고 했었는데 이 corsair가 저거, 자, 들어갑니다. 자, 변현제도 들어가고 박재혁도 일부 돌려서 들어와요. 정면에 포토가 몇 개 없다는 것은 어, 그나마 박재혁에게 희소식. 자, 그래도 이 병력 때문에 한번 빼게 하네요. 네. 자, high templar storm. 아, 스톰 쏘기도 너무나 좋은 위치에 프로토스가 라인을 잡고 있고요. 저그는 lurker 밭에 토스 병력이 들어와 줘야만 전투가 쉬운데 지금처럼 럴커가 엉금엉금 기어가다가 burrow하는 것은 데미지를 많이 받고 시작을 해서 변현제도 지금 방심해서는 안 되는 게요. 이 조합이 언제든 한번 깨져버리게 되면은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멀티 하나를 더 확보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는데 지지입니다. 계속해서 본인이 추가적인 멀티 하나씩 확... 자, 매치 포인트입니다. 일곱 시가 변현제 선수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테란 유영진 선수가 한 시입니다. pylon 건설하면서 다시 한번 테란 입장에서 이렇게 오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거 전진 게이트는 어느 정도 배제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요. 야, 이것도 가스러시 성공했고요. 자, 가스를 한번 다시. 자, 갑니다. 아, 가스러시 가져갈 생각인 건데, 어, 이거 변현제의 움직임이 너무 좋은데요, 지금. 남자라서, 어, 이거 유영진 싸우면 안 돼요. 삼질러시에요. 삼질러시랑 싸우려면 적어도 육 마린이나 칠 마린 정도는 돼야 이긴다라는 어떤 그 견적이 나오는데, 벙커 컨트롤 좋은데요. 올려줍니다, 유영진. 팩토리가 어쨌든 늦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은 탱크 보유량 자체가 결국은 어, 리버가 갔을 때 생각보다 어, 타이밍상 많이 없다. 아니면은 그냥 옵저버 빨리 찍어서 보면서 다 맞춰가겠다. 그러면서 여섯 시 쪽에 어, 리버 이후에 stargate를 건설하는데, 자, 이거 리버 캐리어 같죠? 리버가 공격을 가면 안 돼요. 이거 오히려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 병력이 흩어지고 있어요. 이런 정면이 밀리거든요. 자리를 잡힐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야죠. 돌아와야 됩니다. 이거 화력이 만만치 않은 병력이 왔기 때문에. 오, 근데 probe 비비기 뭐야? 변현제 probe 비비기 뭐야? 야, 이거 유영진이. 자, 이런 Vulture, 와, 근데 vulture도 잘 막혔고. 자, 이런 reaver, 와, reaver가 본진에서 구 kill, kill수는 많이 없습니다만은 본진 마비시켰어요. Wraith 등. 자, 이거 옆구리. 자, 이거 탱크 잡네요, 그냥. 기본적으로 지금 캐리, 와, 이거 스카웃! 잠시만요. 얘네 둘이 사이 안 좋나요, 여러분들? 와, 난, 와, 이거는 지금 거의 하늘, 하늘의 왕자가 Wraith를 잡습니다. Armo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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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mory 못 지워요. Wraith 줄이자마자 dragoon 셔틀 또 움직여주고 있고, 데미지는 좀 많이 입겠는데요, 기분이. 아, 이거 뭐, 무슨 조합인가요? 면 와, dropship 수비도 돼 있어요. 이거 막아도 막은 게 아니죠. 아, 이거 유영진도 지금 멘탈 나가죠, 이거. 지지! 프로토스 이예훈 선수는 일단 overlord까지 한 개 찍어놓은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해주시는 모든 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십이 드론까지 찍었다는 거 보는 것 같습니다. 십이 프레, 아, 그렇죠. 이게 앞마당 견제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추가적인 forge들 십이 nexus, 십이 포지. 그렇죠. 갑니다. 굉장히 기분 좋게 시작하는 거예요, 변현제가. 육링을 찍는지 아니면 드론을 찍는지 볼 수 있는데, larva가 하나 더 튀어나오면 ling이고 larva가 안 튀어나오면 드론이거든요, 원래. probe가 일 킬 있네요. 자, probe가 어디서 뭘 주워 먹고 왔는지 일 kill이 있습니다. 오! 아, 이거 크네요. 자, 들어가서 lair를 확인을 합니다. 이런 정보전. 그리고 야, zealot 한 기도 또 어느새 돌렸네요. 여차하면은 또, 자, 이거 어떻게 지우죠? 어, 네. 여차하면 또 좀 없는 에이치피 없는 거 잡으러 갈 수도 있어요. 이전 박재혁 선수와의 경기랑 거의 비슷하네요. 시종일관 주도권을 가지고 어, 그 주도권을 바탕으로 흔들면서 본인이 경기를, 이 후자 플레이가 성공을 해요. 자, sunken 없이 어, 부유하게 히드라 저글링으로 막겠다. 근데 변현제 선수도 이거는 뭐 경기를 끝내러 온 dark templar가 아니거든요. 이런 식의 좀 데미지만 주면서 완전히 갖추고 있고, 추가적으로 육 hatchery 지어주면서 부유해지는 플레이에 일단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주는 거죠. 자, 잘 죽었어요. 와 함께 Dark Templar 활약이, Templar랑 같이 이제 대동하기 시작하고 있는 변현제 선수. 자, 이길 수 있다는 싸움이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조합의 차이가 좀 많이 나서 High Templar 못 끊어내면 안 돼요. 어? 자, 히드라가 이렇게 각개격파 당하면 안 됩니다. 지금 히드라가 지금 zealot을 너무 많이 맞고 있거든요. 아, 이러면서 Overlord 다 찢겨요 지금. 어? Overlord 트러블 생겼고요. 자, 이렇게, 어, 그 스톰에 의해서 뭉친 유닛이 다 잡히는 그런 불상사가 많이 생기거든요. 자, 이거, 자, Overlord가 막, 아, 스톰까지. 아, 병력의 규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변현제 강력하네요. 확실히. 자, lurker burrow는 다행히, 예, 저그 입장에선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변현제! 이예훈 몰라요! 이예훈 모르고 있어요. 지금 이것만 보느라. 십사! 십오! 어? 야, 뭐야! 변현제도 몰랐어요. 십사 킬, 십오 킬? 자, 둘 다 몰랐어요. 얘도 십오 킬이에요, lurker. 자, 일단 시간은 잘 끌고 있거든요. 어, 이거 조합이? 조합이 저그가 나쁘지 않아요? 어? 아, 근데 꺼세요, 꺼세요! 옵저버 끌었습니다, 잠깐 동안. 자, 이거 여섯 시 안 주면은 이예훈이 나쁘지 않아요. 드론 다시 붙이면 되거든요, 본진에. 마, 엄청 많죠, 지금. 왜냐면 저그는 여러분들 hatchery에서 드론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이러면 이예훈이 이제 오히려 주도권 잡았죠. 상대 멀티 한번 깼고요. 일단은 와, 한 번 더 갑니다. 변현제 많이 흔들리겠는데요. 또 돌아와야 돼요. 자, 이거 에그 센스까지. 자, 에그 센스까지 했는데 에그가 조금 비껴나가긴 했지만 그래도, 야, 어그로 끌려서 넥서스 전다. 넥서스 체력 칠백, 칠, 사백, 삼백, 백 깨졌습니다. 이예훈. 자, 이제 뭐냐? 막으면 돼요. 변현제는 여기서 어떻게든 경기를 끝내지는 못하더라도 정말, 어, 저그가 회복할 수 없을 정도의 피해를 줘야, 어, 이 경기를 잡을 수 있는 거고요. 들어갑니다. 자, 이예훈은 막으면 이겨요. 스톰 쓰기 좋은, 어, 드론이 나온다고요? 이거 드론 나오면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드론이 나온다고요? 자, 막기만 하면은 분명히, 자, Templar mana full이에요, 이거 지금. 와, 스톰 너무 잘 들어가는데요. 아, 나 이런 싸움은 안 좋아요, 이예훈. 자, 정신없게 만드는 변현제도 대단하고요. 아, 이러면 토스가 잡겠네요. 잡지 않을까 싶었는데 병력이 남아있다는 것은 뭐냐? 추가적인 멀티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변현제가 확실히 노련합니다. 그러니까요. 조금만 더 욕심 버리고 변현제가 하는 가장 좋은 플레이죠. 제가 뭘 하는지를 눈으로 직 분명히 어딘가에 어, 떨어질 공간이 사실 없습니다. 희망 있지 않을까 싶은 현재는 지금 완전 우측이죠. 병력의 규모가 이미 이러면서 어, 옵저버 끊기. 이러면서 아홉 시를 먹는 동안에 프로토스는 그래? 너 멀티 먹을 거야? 그럼 나도 멀티 먹을게. 이 견제도 이렇게 또 봐주면서 와! 이런 예, 제가 왜 아, 좋다. 상대보다 유닛이 많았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뒤집을 수 있는 수가 생기는 건데 지금 이예훈은 그게 없어요. 지지! 예. 테란, 테란 일곱 시 정영재 선수, 그리고 프로토스 한 시 변현제 선수입니다. 이제 저그 팀에는 한두열만 남아있고요. 테란 팀에는 정영재만 남아있습니다. 자, 이거 땡더블인데요. 변현제. 영재는 제가 게임할 때부터 있었어, 있었던 선수예요. 모르고 있으면 이거 자주 나오는 플레이인데 모르고 있으면 또, 와, 근데 반응, 반응은 매우 빨랐는데, 자, 반응은 매우 빨랐는데 일단은 자, 벙커가 리페어가 빠르냐? 아, 리페어 빨라요. 와, 리페어 빨라요. 와, 정영재 리페어 빨랐어요. 그리고 또 서킷 브레이커 같은 경우에는 어, 맵에 자원이 많아서 이영호 정도 하면 사기예요. 어, 자, 빈틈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도 포지 건설하면서 돌려준과 동시에, 야, 이거를 못 봤어요. 근데 야, 이거는 크죠? armory 두 개가 다 터졌어요. 제가 지금 업그레이드가 빨라서 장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armory 두 개가 다 커졌, 다 터졌어요. 병력의 양은 상당히 많아요. 그렇다면 뭐냐? 변현제는 테란 일 업이요. 잡아냈어요. 일단 지금 당장 어, 정영재도 지금 탱크 다 잡히면 답 안 나와요. 정영재 Storm! Psionic Storm 제대로 들어가고 있고요. 자, vulture는 많습니다.
자, 과연 이 싸움의 승자는? 오, 정영재가 이기는데요. 아니면 이 나오는, 그쵸, 교두보 여기를 잡아내면은 셋이는 공짜거든요, 잡는 게. 자, 자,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있어요, 셔틀이. 아, 이거는 잡혀. 원해. 아, 셋이 안 해요. 와! 우와! 마인 역대박. 네요. 시를 확보하고 있기는 한데 변현제는 단계라서 이런 싸움이 나오면 변현제가 오히려 이제 때문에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자, 이러면서 열두 시 쪽에 또 vulture 견제까지 정영재. 그래서 잘 보시기 때문에 덧붙이면 타게이트가 어쨌든 좀 느리다는 거. 자, 공격적으로 나와요. 근데 스톰 다 들어갔고요. 자, 스톰만 또 사용해주면서 이제는 삼 애드온이기도 하고요. 프로토스가 아비터 테크가 굉장히 느린 편이라서, 와! 아, 마인이 왜 마인이 변현제 편인가요? 아, 너무 잘 싸워요, 변현제. 싸움을 너무 잘 싸워요, 싸움을. 테란은 방금 병력을 안 잡혔다면 그래도 아홉 시까지 돌아가는 데 있어서, 아! 이것도! 또 마인 역대 맞나요? 어, 스톱! 아, 병력의, 아, 지금은 열한 시는 또 지켰네요. 어찌됐든. 어어어. 와, 근데 셔틀 있으면 그 이후의 자원들은 모두 세이브가 되기 때문에, 와, 이것도 뭐 견제를 templar로 막고 있습니다. 지켜야 됩니다. 이게 그냥 필수 조건이에요. 자, 아비터는 못 봤나요? 자, 아비터. 자, 어, 못 봤나요? 너무 늦게 봤거든요. 너무 늦게 봤거든요. 자, 이거 templar도 있으면 언덕 위에서 스톰 씁니다. 아! 변현제! 아, 테란 입장에선 지옥이네요. 전투하는 구도나 전투 방식이 테란 입장에서는 지옥이에요. 팩토리 장악. 이건 이제 뒤로 돌아와도 의미가 많이 없죠. 그러면서 여섯 시 멀티까지 동시다발적인 공격. 아, 리콜 한 번 더.
지지! 자, 변현제 대 한두열의 경기 글래디에이터를 선택했고요. 과연 한두열이 변현제의 지금 이 포스를 막아낼 수 있을지. 자, 먼저 저그 열한 시입니다. 한두열 선수. 프로토스 다섯 시 변현제 선수입니다. 그러면서 치즈 선수의 가스 역시나 어 굉장히 부유하게 경기를. 오, 자, 한두열 나왔죠? 한두열입니다. 아, 그냥 일단은 발언만 찍어놓고 부유한 운영을 좀 생각하고 있나 보네요. 오! 자, 저글링 난입. 이게 추가 포토를 안 찍, 못 찍게 한다면, 추가 포토 못 찍게 한다면 이거는, 아니 이게 지금 다크 템플러가 나왔는데 한두열이 지금 어 이거 뚫리는 거 아니야 해가지고 급하게 다시 지금 히드라 저글링 찍고 있거든요. 노레어 상태로. 안 그러면 지금 오히려 지금 좀 애매한 상황이 됐거든요. 힘들어서 밀릴 수 있어요. 어? 자, 어, 올라왔어요. 아, 한두열 이거 올라오면 스톱, 스톱이 있나요? 자, 스톱. 자, 뒤쪽에 병력이 있는데, 아, 좀 부드럽게, 아! 예. 자, 드론 피해 안 보고 막아야 된다고 말씀드리려 했는데, 네, 이게 방금, 아, 이거는 너무 늦게 봤어요, 오는 거를. 변현제는 이제 시간 안 주, 어. 아, 스톰 너무 잘 들어가고요. 밀리는 상황. 딜을 안 쳐. 아, overlord도 너무 많이 찍히고요. 어, 옵저버도 왔습니다. 아, 잘하네요, 변현제. 힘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는 한두열. 아, 스톰. 그래서 상대가 안 돼요. 지지! 암열맨을 잡아내면서 변현제가 오 킬 기록하면서 오늘 종족최강전 챌린지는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아, 어떻게 보면 좀 애매한 빌드 선택을 한두열이 하면서 어, 중간 타이밍에 위기가 왔는데 그 위기를 변현제가 잘 잡았죠? 변현제에겐 기회였던 그 위기를 잘 잡아내면서 변현제 선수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결과는 프로토스 팀이 우승을 했고요. 오늘 경기를 통해서 박재혁 선수 그리고 변현제 선수가 종족최강전 일 주차에 합류를 하게 됩니다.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대단히 감사, 감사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나고 소통이나 좀 하면서 대화 좀 나누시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